서비스. 그럼 우리가 뭐 내부 고객이든 외부 고객이든 서비스를 왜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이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 필요성과 중요성을 생각하지 않고 오늘 교육에 임하시면 그냥 아무리 좋은 이야기여도 잔소리로밖에 안 됩니다. 스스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어, 이런 서비스, 고객에 대한 서비스 왜 중요하지? 왜 필요할까? 이걸 한번 짝꿍과 간단하게 또 이야기 나눠보실 거예요. 정답은 없습니다. 제가 이미 다 말씀드렸을 수도 있어요. 뭐 아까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도 누군가의 고객이니까 어, 내가 받고 싶은 대로 해주는 게 맞지, 이거일 수도 있고요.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겠지만 더 이상 얘기하면 스포가 되기 때문에 <laughs> 일단은 우리 짝꿍분들과 내가 생각하는 고객 서비스, 내부든 외부든 그냥 우리의 고객, 고객에게 서비스는 왜 해야 할까? 간단하게 한 삼십 초 정도 짝꿍이랑 이야기 나눠보실게요. 자, 짝꿍의 얼굴 웃으시면서 하나, 둘, 셋, 짠!
자,
그렇지.
자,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나눠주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고객 서비스의 중요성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 고객이 됐든 내부 고객이 됐든 이들이 만족을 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요, 문제가 발생했을 때 유연한 협력을 해줍니다. 우리 클라이언트와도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때 내가 평소에 좋은 관계를 유지해두면 좋게 좋게 넘어가는 거예요. 동료도 똑같죠. 내가 평소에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실수해요. 그럼 우리 속으로 무슨 생각하죠?
됐다.
네?
잘 됐다고 얘기해.
그렇죠. 쌤통이다! <laughs> 아유, 쌤통이나 고소해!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러면서 도와줄 생각을 잘 안 하죠. 그런데 만약 나와 평소에 좋은 관계인 사람이 실수를 해요. 그럼 쌤통이다 생각하시나요?
안 됐다.
아니에요. 안 됐다. 아, 왜 그런 실수를 하셨지? 내가 도와줄 방법 없나? 이러면서 서로서로 협력을 한다는 거예요. 또 서로에 대한 믿음이 생기죠. 아, 저 사람 믿을만해. 이러고 나 스스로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도 형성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우리의 고객들은 나를 또 만나고 싶어해요. 동료는 나와 또 대화하고 싶어해요. 그걸 그냥 제 의뢰, 그냥 퉁쳐서 뭐 외부, 외부 클라이언트들은 제 의뢰를 할 수도 있고 혹은 내부 고객들은 나와 또 대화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사실 기업적으로 봤을 때 동료 간의 불화가 없다 보니 인력을 새로 채용할 필요도 없고요. 이대로 그대로 가면 됩니다. 재정이 안정화가 돼요. 또 외, 외부 고객들이 계속 일거리를 줌으로써 우리의 재정이 안정화되고 동료와 함께 일하는 즐거움이 생기게 됩니다.